좋아. 기분 좋은 날이야 오늘. 상우야, 궁디.
어쩔 수 없는 약속 따로
조용히 해. 내가 할 거야. <laughs> 야, 선생님 일 뺏어갈래? <laughs> 자, 30번 문제. 자, 오늘 2013년 3월 B. 자, 30번 문제가 진짜 이 문제가 나와서 선생님은 다 맞출게, 그치? 어제 했으니까. 근데 씨, 다 틀렸고. 아까 한 번 더 해줘라. 그 욕 한 번 더 날려줘라. <laughs> 자, 맞지? 수정이는 욕해도 된다. 수정이 맞췄으니까. 성현이도 맞췄거든. 성현이도 맞췄거든. 성현이도 욕해줘라, 애들한테. <laughs> 자, 근데, 그러니까 내가 안다라는 그 느낌하고 정확하게 아는 거하고의 차이를 갖다가 대충 느낌으로 풀면 안 돼요. 그래서 연속하고 극한의 개념은 딱 정해진 그 룰에 따라서만 가면 되는 거예요. 연속성 체크할 때 함수값 체크, 극한값 체크, 그 두 개 같은지 체크. 그래서 선생님이 늘상 물어보는 거잖아. 맞지? 근데 오늘은 그 x는 2에서 뭐가 되고 싶다? 불연속이 되고 싶다라는 거야. 그러면 함수값하고 첫 번째, 극한값하고 체크를 해서 그 두 개 극한값이 없든지 아니면 함수값하고 얘하고 다른지를 체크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그럼 함수값 체크해 봅시다. F, G에 마이너스 2, 아, 3, 2G, G에 2. G 2 집어넣으면 얼마 됩니까? 2 집어넣어봐. G 2 집어넣으면 바로 마이너스 4 플러스 K 나오죠? 그러면 F에 마이너스 4 플러스 K. 근데 마이너스 4 플러스 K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얘를 찍을 수가 없는 거야, 지금. 맞지? 그게 누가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야, 지금. 알겠니? 그러면 얘는 극한이야. 좌극한, 우극한을 봐야 되겠지. 2로 갈 때 좌극한, 우극한. 합성함수의 극한은 안에 있는 함수에는 뭐를 보아라? 움직임을 보라 그랬어. 2로 가는 좌극한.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놨잖아, 선생님이 G를. 2로 가는 좌극한은 어디로 다가가요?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다가가죠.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다가가요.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다가가는데 어느 쪽에서 다가가요? 큰 쪽에서 다가가죠. 큰 쪽이 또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큰 쪽에서 다가간다. 이렇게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 나만 알아보면 되는 거야. 맞지? 내만 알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큰 쪽에서 얘 이 값보다 큰 쪽에서 얘로 떨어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극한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4 플러스 K 우극한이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우극한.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 똑같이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가네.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가는데 그것보다 더 큰 쪽에서 떨어지고 있잖아. 큰 쪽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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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있으니까 큰 쪽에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우극한이야.
그러면 극한값은 같을 수밖에 없잖아. 맞지? 누구든지 같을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렇다면 연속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함수값하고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다르면 돼. 똑같이 마이너스 4 플러스 k로 가는 나는 우극한만 보면 되고 우극한으로 다가가는데 함수값하고 다른 걸 보면 된다고. 자, 우극한 3으로 갈 때는 쭉 따면 극한값은 2지만 함수값은 얼마예요? 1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누가 될 때? 3 될 때 불연속 되는 거 맞지? 그지? 그 다음에 만약 2로 간다 생각해봐. 극한값은 우극한 극한값은 어디로 가요? 2로 가지. 근데 함수값은 얼마예요? 1이지. 그러면 얘는 2가 될 때도 되지. 근데 1로 갈 때는 우극한이랑 함수값이랑 어때요? 똑같잖아요. 그때는 안 되는 거잖아요. 정확하지. 그래서 K값은 얼마다? 7. K값은 얼마다? 6. 두 개 더하면 얼마? 13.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쉬운 문제인데 이게 30번 문제고 4점짜리로 애들이 그만큼 많이 틀린 문제가 됐다는 거는 정말 너희가 연속성에 있어서 정확한 이해가 없다라는 거야. 그런 애들이 잘 없다라는, 그냥 대충 감으로 많이 푼다라는 거지. 근데 연속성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무조건 100% 맞출 수 있는 문제고 함수값, 극한값 그게 두 개 같은지. 근데 극한값 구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움직임을 봐야 되는 거. 특히 합성함수일 때는. 이해되죠? 오케이? 무조건 맞춰라. 극한 문제는 무조건 맞춰라. 함수 극한, 연속성. 영웅 알겠나? 이게 틀릴 만큼 어렵지는 않았다는 거 느껴지나? 이게 불연속이 되려 그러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게 간다. 그럼 그림만 딱 봐도 바로 아, 요하고 요 다르네. 바로 눈에 보인다고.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29번. 29번 풀이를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선생님 풀이 이게 다다. 이거 적어놨는 거.
총합이 0보다 커지는 거.
자, 신민재도 이제 29번 틀렸다겠지? 너 뭘 기대했노 여기서? 자, 29번. TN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 내렸냐면 A1부터 시작해서 AN의 절대값. 근데 가조건이 T16보다 T17이 더 크다. 맞지? 그 다음에 나 조건이 T17보다는 T17이 T18보다 더 크다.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TN보다 TN 플러스 1이 더 작아지는 것을 만족하는 N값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고? 얘는 16번째 항까지 더 있는 거야. 그래서 절대값 씌운 거야. 얘는 17번째 항까지 더 있는 거야. 절대값 씌운 거야. 그럼 17번째 항이 뭐라도 값이 나왔단 말이잖아.
맞지? 값이 나와가지고 더 커졌단 말이잖아. 그치? 더 커지지? 근데 17번째 항까지 합이랑 18번째 항까지 합이랑 절대값 씌운 게 얘가 더 작아진다는 거는 얘가 음수란 말이지. 자, 그러면 시작해보자. A1, A2 시작해서 어디까지? A16, A17, A18에서 이제 뭔가 결정되는데 얘부터는 무슨 수가 나왔다? 음수가 나와야지 이게 말이 되고 여기까지는 양수 돼야 되죠. 맞지? 여기까지는 얘는 양수 돼야 되죠. 맞죠? 그럼 얘 기준점을 해서 이 기준점에서 이 사이에 0이 되는 값이 있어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 앞에 17개의 값이 양수라면 이 뒤로 17개의 값은 음수가 돼야 되겠지. 맞지? 음수로서 계속 내려갈 거 아니야. 그러면 A34가 바로 얘를 커버칠 수 있는 애들이란 말이야. 등차 수열이라 그랬죠, 얘가? 그러면 A34, 35, A35부터는 또 더하게 되면 더 커지겠지. 맞지? TM보다는 TM 플러스 1이 더 커지겠지. 바로 지금 여기 봐봐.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A17부터 T17하고 T18이 좀 작아졌잖아. 그 다음에 T18보단 T19가 더 작겠지. 계속 지금 계속 더 더할수록 작아지고 있지. 왜냐하면 이거는 양수들이고 이거는 음수들이니까 더하게 되면 계속 줄어들 거 아니야. 그 한 값을 줄어들게. 그러면 34까지 더하면 거의 0에 가까워졌겠지. 그러면 요거 더하면 이제 양수로서 돌아가겠지. 그렇다면 이게 성립하는 제일 최대값은 누구야? 33이야, 34야? 33이지. A33, 고로 여기까지 더했는 것보다는 이까지 더했는 게 더 작아졌고 이까지 더했는 것보다 이까지 더했는 게 이제 더 커진단 말이야. 그러면 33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지. 오케이? 용 이해되나? 다음 28번 했어요.
네.
28번. 자, 28번 식만 한번 세어봅시다. A, B가 있고 지금 이래 돼 있죠? 근데 이 총 길이 합이 얼마다? 8분의 19다. 그럼 이 길이는 얼마다? 1이다. 그럼 잘 생각해보자. 요거가 이렇게 그어버리면 만약에 여기 중심을 이렇게 했다. 요렇게 요게 만약에 세타라 치면, 이게 만약에 세타라 치면 이거는 뭐예요?
2분의
2분의 세타지. 그러면 요 길이는 사인 2분의 세타. 사인 직각삼각형이잖아요, 이거.
네.
사인 2분의 세타 맞아요?
네.
오케이. 그럼 요것도 사인 2분의 세타지.
네.
길이 똑같으니까. 그럼 이 길이 알아내야 되죠, 이 길이. 이게 요렇게 해보자. 요렇게 요렇게 해보자. 보조선 그어보자. 여기도 직각이잖아.
네.
맞지? 자, 이게 길이 똑같으니까 이거 2분의 세타면 이것도 뭐예요? 2분의 세타. 원주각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원주각, 요거랑 원주각 똑같을까, 얘가?
네.
그지? 그럼 2분의 세타 이래 되니까 요건 세타지. 요거 세타 되는 거 맞나?
네.
이 길이, 이 각이 세타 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럼 끝났지? 요 길이는 뭐예요? 코사인 세타. 그러면 이 둘레의 길이 합이 얼마다? 8분의 9다. 끝났죠? AD의 길이는 합성해가지고, 합성이 아니고 그거 보고 배각공식 쓰면 되겠네. 방정식 풀면 되네. 그러면 봐. 2배의 사인 2분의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더하기 1은 8분의 9 이렇게 되니까 얘를 갖다가 2분의 세타는 2분의 세타 똑같이 돼야지 문제를 풀 수 있거든. 얘를 갖다가 이제 그걸 바꾸세요. 2분의 세타로. 코사인 2배각 공식으로. 어떻게? 코사인 2 곱하기 2분의 세타로 고치면 코사인 2배각 공식으로 사인으로 다 바꿔줄 수 있지. 1-2배의 사인 제곱 2분의 세타로. 그러면 사인에 관해서 2차 방정식 돼버리지. 이해되나? 오케이? 수준이 알겠나? 그러면 사인에 관해 2차 방정식 풀어버려. 지금 이거는 이거랑 같고 이건 이거랑 같으니까 사인에 관해 2차 방정식 풀어버리면 끝나는 거야. 사인 2분의 세타가 나와버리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사인 2분의 세타가 바로 AD 길이 아이가. 맞습니까? 두 개 중에서 한 개는 되고 한 개는 안 돼요. 이유는 나 조건에서 나왔어요. 오케이? 다음 27번. 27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ak n세제곱. 이제 하도 많이 봤어요. 이걸 sn으로 두고 생각해야 되는 문제 맞죠? 그러면 일반항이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ak는 어떻게 되나? sn에서 sn-1 빼는 거니까 n세제곱에서 마이너스 n-1의 세제곱을 빼는 거지. 맞지?
네.
왜? 그러면 n세제곱에서 왜 이때까지 계속 1에 푸는 거 아이가?
네.
3n제곱 플러스 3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니까 n세제곱 날아가고 얼마 되노? 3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누가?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ak가, sorry, n이 k를 n으로 바꿔야 되겠지. 됐지?
네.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에 2n-1 더하기 a의 2n이지. 그럼 n자리 누구 들어가길 원해?
2n 마이너스
n자리 2n-1 집어넣어. 집어넣어. 2n- 집어넣으면 뭐 되노? 마이너스 a의 2n-1 되고 는 2n-1 3 곱하기 2n-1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2n-1 더하기 1 계산할 수 있지? n에 관한 식이 쭉 나오겠지? 얼마 나왔냐면 그래서 a 2n-1은 a-1은 마이너스 12n 제곱 플러스 18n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마찬가지 a 2n은 어떻게 구할래? n자리 누구 집어넣으면 돼? 2n 집어넣으면 2n 집어넣으면 1이죠. 그럼 a 2n은 2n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12n 제곱 2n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마이너스 6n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이 두 개 더 있는 걸 원하는 거 아이가 지금? 날아가죠? 얼마예요?
12n
12n 마이너스 6. 그걸 이쪽에 옮겨버리면 극한값 얼마?
12.
끝. 맞죠? 야 잠깐만. 이거 보고 바로 이거 SN 떠올려야 되는 거 선생님 누구누구 얘기했는가 아이가? 이거 일반항 풀 수 있나? 일반항 안 와? 시간 풀 수 있나? 못 푼단 말이야. 그럴 때 우리 쓰는 게 바로 SN이었잖아. 그거 이용해서 일반항 끌어냈던 거. 맞지? SN에서 못 빼서 SN-1 빼서 풀어낼 수 있었잖아. 오케이? 민진아. 지금 이거 풀었어요? 오케이. 자, 이건 할 수 있는 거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쭉쭉 넘어갑시다. 21번.
맞췄죠. 호조장사 개구리 될 것 같아. 2학년 이거 갖고 왔다.
조용해. 닥쳐. 자꾸 얘기하고 앉았어. 쌤이 지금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coughs> 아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넓이 구하는 거 아이가?
네.
이 넓이의 극한값 구하는 거 아이가? 오케이. 세타 세제곱분의 하는 꼬라지로 보니까 S세타에는 왜냐하면 문제에서 limit 세타가 들어갈 때 이걸 갈 때 세타 세제곱분의 S세타 이거는 사인이든 탄젠트든 간에 항상 뭐 세 개가 들어있겠지. 세타 세제곱이 있는 거 보니까. 그러면 문제에서 직각이죠.
네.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여기 중점을 딱 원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얘가 원에서 이렇게 접선 거였으니까 얘를 쫙 연결했다 생각해봐요. 얘 세타 이가 끝났지 뭐. 그럼 얘 길이 얼만데?
2요.
2죠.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이 삼각형 넓이라면 각을 갖고 오든 각 갖고 오고 두 배의 길이 갖고 오면 되지. 그러면 쌤님이 요거는 이게 세타니까 2 코사인 세타 맞나?
네.
얘는 2 사인 세타고 뭐 그거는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이게 2니까 여기는 뭐예요? 2 탄젠트 세타지.
네.
맞지? 그럼 이게 세타니까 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맞니?
네.
그럼 이 길이만 찾아오면 되지.
네.
맞지? 그러면 이 전체 길이는 어떻게 되는데?
코사인 세타분의
2 코사인 세타분의 얼마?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코사인 세타분의 2에서 누구 뺀 거? 이거 뺀 게 바로 이 길이지. 이 길이 알아냈고 이제 이 길이 알아놓으면 되지.
네.
근데 좀 전에 선생님 보조선 거였잖아.
네.
맞지? 잘 봐래. 이거 보조선 닦으면 딱 2등분 되는 거 맞죠?
네.
이 길이 이게 똑같은 거 맞죠?
네.
맞지? 이게 세타죠? 이 길이 1대1이죠?
네.
이 길이도 1대1 돼야 되겠네. 이거 평행하니까. 세타라서. 동위각이잖아.
네.
그럼 이 선하고 이 선하고 평행하지?
네.
그럼 1대1이지?
네.
오케이. 이게 2 탄젠트 세타라며. 이 길이는 얼만데 그러면?
탄젠트 세타.
오케이. 끝났죠? 그러면 삼각형 넓이 S세타는 어떻게 되는 거지? 2분의 1 곱하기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2 빼기 2 코사인 세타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곱하기.
그게 세타 세제곱 있고 사인 알았어 알았어. <laughs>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이래 되겠지.
네.
그럼 요거 사인이 요거 코사인을 바뀔 끼고 탄젠트 한 개 작용이 될 거고, 요거 정리하면 얘 코사인 분의 사인 이래 될까 아이가?
네. 사인
아, 코사인 분의 2 빼기 2 코사인 제곱 이래 되잖아. 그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되면 그거 사인 제곱 바꿀 수 있거든.
네.
이해되나? 그럼 사인 제곱이 여기 처리되고 사인 제곱하고 탄젠트가 세타가 커버치고 야는 코사인 세타고 2분의 1 뭐 코사인 세타는 요거 한 개 요거 약분 될 거야. 이렇게.
네.
끝났지? 답은 1. 맞죠? 다음 20번 틀린 사람 있나?
네. 정말 소름.
20번은 좀 아니다.
아, 네, 아무리 봐도
디귿이 안 된다고?
아니요. 다 해주세요.
다 해줘? 오케이.
니은 해주세요. 니은 디귿.
니은 디귿.
네. 기억해달라는 건 사람 아니거든요. 했어, 이 자식아.
<laughs> 눈 뽑아야 된다. <laughs> 눈 뽑아 다시 씻어야 된다. 다시 태어나야 된다. <laughs> 자, 기억했나 설마?
네?
기억했는 거 알겠지?
네.
해주세요.
조용해. 야, 집중하고 있어라. 자기가 푸는 게 있잖아. 제대로 풀었는지 확실하게 검증을 받아야 된다. 알겠니?
네.
좀 똑바로 하자. fx가 이렇게 돼 있어. 0에서 미분 가능하다. 기역에서 틀렸지. 왜? 연속이 아니면 미분 가능성 체크 자체를 못해요. 알겠지?
네.
근데 f 함수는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 어떻게? 2분의 1에 x세제곱 마이너스 3x도 나눠지고 2분의 1에 x세제곱 마이너스 3x 빼기 1로도 나뉘어져. 근데 요거는 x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고 얘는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10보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함수의 형태, 아, 이 함수 다르고 이 함수 그냥 중간에 끊긴 거네. 맞지? 그지? 그런 상황이야. 그러면 문제에서 니은에서 보면 limit x는 어디로 갈 때? 0으로 갈 때 f'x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라 그랬는데 f'x는 미분이잖아. 마이너스 2분의 3이라 그랬는데 마이너스 f'이 미분이잖아. 그럼 미분해봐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노? 2분의 1에 3x제곱 빼기 3. 그러면 얘는 미분하면 어떻게 되노? 2분의 1에 3x제곱 마이너스 3 이래 되지?
네.
그러면 x 0으로 가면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지금 0으로 가는 거 좌극한은 이 함수고 이 밑에 거고 우극한은 이 함수지?
네.
맞지? x에 제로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마이너스 2분의 3.
여기도 됐네.
마이너스 2분의 3.
극한이잖아, 극한. 극한이니까 항상 좌극한, 우극한 생각해야 되는 거고, 맞지? 좌극한일 때 우극한일 때는 따로 생각해가지고 그 극한값이 같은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같지 않으면 극한값 자체도 없겠죠.
예.
지금 말이 너무 빠르나?
아니요.
자, 그 다음 디귿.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 f에 f' 우극한이 딱 정해졌다. 오케이? f'x는 제로라 간다. 이렇게 써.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이야. 그럼 f'의 움직임을 봐야 될 거야, 얘가.
네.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이라 그러면 마이너스 1 오른쪽이야. 마이너스 1 오른쪽이 야, 얘가.
네.
이 그래프 한번 그려봐. 어떻게 생겼지? 이래 생겼어. 맞죠?
네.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맞니? 그지? 오케이. 얘 마이너스 1로 가는 마이너스 1, x에 마이너스 1 딱 집어넣으면 얼마니? 0이죠? 아이고, 아이고. 마이너스 1이 0이죠? 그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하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1로, 1로 다가가니까 얘는 어디로 가요?
0에서 0.
0에서 가죠? 0으로 다가가죠? 0으로 가는데 어디에서 다가가? 음수에서. 0, 마이너스 1쪽에서 0으로 다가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네.
음수에서 0으로 다가가고 있으니까. 그럼 F 함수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다가가봐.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다가가면 어디로 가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로 가네. 틀렸지? 그게 지금 전부 다 극한이야, 극한. 알겠지? 이거 틀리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19번 했어요.
19번 미분하면 되죠.
네.
미분해서 제로 되는데 극소값 가진다 캐니까 증감표를 그려야 돼. 선생님이 19번 풀어줄게. 19번 풀이가 다른 풀이도 막 여러 가지 많던데 19번 한번 보세요. 일단 뭐 미분 계산하는 것은 간단하게 해결할게요. 뭐 단순 계산은 빨리빨리 넘어가고. 자, 조용히 하고. 19번은 fx가 e의 2x 분의 sin x 이렇게 됐는데 x는 a에서 극소값 가진다 그랬잖아. 그러면 f'을 해보지.
네.
F'x 하면 어떻게 나왔냐면 e의 4x 분의 코사인.